아, 이번만큼은 조금 규칙을 완화를 해가지고 에테 버서커 X 메모를 최대한 구입을 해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소켓 cubing을 좀 시도를 해보려고 해요. 버서커 X 같은 경우는 최대 소켓이 육 소켓까지 있어가지고 cubing을 한다 쳐도 오 소켓이 나올 확률은 딱 이제 육분의 일입니다. 구입을 해서 진행을 한다고 해도 밸런스도 맞을 거라 생각을 했고요. 총 다섯 개를 구입을 해왔습니다. 두 개가 뜨면은 제일 좋은 상황인데 하나라도 뜨길 바래봐야죠. 시도를 해볼까요? 자, 가봅시다. 얏! 얏! 아, 이런 젠장씨. <laughs> 자, 첫 번째는 사 소켓. 저번에 봤던 거랑 똑같네요. 자, 두 번째 시도 갑니다. 얏! 얏! 아! <laughs> 자, 이 소켓. 뭐 만들어 볼 수 있는 건 강함. 자, 세 번째 시도 가자! 얏! 얏! 와! <laughs> 이야! 나왔다. 와, 하나 나왔어. <laughs> 자, 일단 하나 킵. 죽음 하나는 이제 확보했다고 보셔도 돼요. 야, 지렸다. 아, 자, 가요. 오 소켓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얏! 아! <laughs> 삼 소켓. 와, 근데 신기한 건 뭐냐면 여태까지 다 다른 소켓이 나오고 있어. 오, 대박이야. 자, 마지막은 과연 몇 소켓이 나와줄까? 얏! 얏! 다섯 개에서 오 소켓이 두 개 나왔어. 야, 이럴 수가 있나? 어, 잠깐만, 나 믿기지가 않아. 개이득이야 진짜. 거의 뭐 첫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 소켓을 두 개를 획득을 했어요. 이러면 이제 재료템은 다 확보가 된 상태죠.